챔피언십 이공이일 현재 그룹 D 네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김도우 선수예요. 클래식 김도우. 그리고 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이재선 선수입니다. 버니 이재선. 옛날 만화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제가 아직도 기억났던 그 만화 영화 중에 노래가 하나 기억이 나요. 영심이에서 나왔나 그게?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느냐. 기차 타면서 부르는 노래가 있었거든. 근데 어렸을 때 임팩트가 얼마나 셌는가 아직도 기억나요. 둘이면 둘이지 셋은 아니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랄라. <laughs> 아니 진짜 있다니까요. 그런 노래가 있었어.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셋이면 셋이지 넷은 아니야. <laughs> 넷이면 넷이지 다섯 아니야. 어, 이거 있다니까요 진짜로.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그만할게요. <laughs> 영심이 맞죠? 영심이. 이거 영심이에 나왔던 것 같은데. 기차 여행 갈 때 타고 나왔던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리고 일단은 건설 로봇 서치를 통해서 뭐 김도우 선수가 전진이나 이런 류의 경기 운영을 선택한 건 아니다라는 걸 체크했죠. <laughs> 아니, 아니, 왜 킹을 받고 그러세요, 여러분. 어렸을 때 그 미니카가 재밌었는데. 근데 진짜 이 미니카가 부메랑 이런 만화가 말이 안 되는 게, 미니카 틀고 쫓아 못, 사람이 못 쫓아가. 막 블랙모터 이런 거 달아놓으면 초등학생이 못 쫓아갑니다, 그거. 부메랑 같은데 막대기로 치면서 달려가잖아요. 말이 안 되는 만화 영화였어요. 김도우 선수 이번 경기 우주관문 플레이 불사조 생산 이어지고 있고요. 오늘 김도욱 선수와 이 하스 선수의 경기가 조지현 선수처럼 좀비, 광, 광좀비 막 이런 거 오늘 한번 보여주긴 했는데, 김도우 선수도 그와 유사한 패턴의 경기를 펼치게 될지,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본인이 평소에 하듯이 뭐 상대방의 지뢰 드랍에 대비하기 위해서 일단 불사조 한 다섯 기까지, 네 개, 다섯 기까지 생산하고 이후에 그냥 운영형 선택을 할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미니카 이야기하면 우리는 챔피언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저는 부메랑 세대여가지고. 아, 화염차 일단 한번 긁어주고. 어, 근데 사지레 드랍과 함께 화염차까지 들어올 거라, 어, 불사조 타이밍이 약간 늦었어요! 오! 불사조 타이밍이 약간 늦긴 늦었습니다. 오! 자, 화염차. 어, 근데, 어, 근데 잘 막아요. 김도우 선수가 탐사조 세 개밖에 안 잡히고 다 막았습니다. 뭐죠? 아니, 보고도 못 믿기겠는데요, 이거? 야, 지뢰 박히고 화염차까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침착하게 잘 막았어요. 이제 이 불사조가 가서 해병 잘라내고 사이클론 나오는 것도 정리할 수 있는 상황처럼 보이거든요. 자, 사이클론. 아, 그래도 이것까지는 들어주지 못했습니다. 어, 황혼의회, 그리고 로봇공학 지원소, 이쪽에 로봇공학 시설까지. 자, 기본적으로 다 갖춰지는 뭐 상황들이 김도우 선수 입장에서는 불사조로 시간을 끌어주면서 고테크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재선 선수도 김도우 선수의 이런 테크나 멀티 늘어나고 있는 속도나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준다면 좀 더 빠른 타이밍을 한 번 정도 잡아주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김도우 선수가 얼마나 지금 타이밍이 빠르냐면 거신 생산되고 있고 열광선 사거리도 찍혔어요. 거사조입니다. 아, 불사조는 현재 오불사조. 세 번째 사령부 준비합니다. 아예 그냥 오일일 타이밍을 잡아주기보단 삼일일 이후에 세 번째 사령부 찍고 오일일 세 번째 베이스도 이제는 준비를 하겠다는 생각이고, 관문을 무한대로 짓고 있는 김도우, 팔 관문까지 올라가고 있죠.
이러면, 이러면 좀 애매해질 것 같아요. 이 버사조를 갖추는데 주 병력이 밤까마귀 잘랐습니다. 김도욱. 이거 변수 없애겠다는 생각이죠. 밤까마귀의 이 방해 매트리스가 거신에 들려버리면 거신 활용도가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고 화력 자체가 무너지기 때문에 해병들이 잘 안 잡히는데, 밤까마귀를 잡아버림으로써 일단은 김도우 선수 안도의 한숨 쉴 수 있어요. 반대로 이재선 선수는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다가 만약에 이 병력들 다 잡히게 되면 오히려 김도욱 선수에게 기회가 완벽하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병력들 살리면서 견제 중심으로 이제는 체제를 좀 전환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거신 세 번 긁으면 바로 이거 해병들 순삭당할 수 있어서 불사조와 거신 꾸준히 계속 생산 이어지고 있고요. 의료선 타고 뒤쪽으로 돌아올 수도 있어서 불사조가 미리 대기하고 있어요. 세 번째 사령부 두 개의 병력 더 완성됐고 오일일. 이재선 선수도 그래도 빠른 판단했습니다. 무리하게 공격 들어가기보다는 대기를 하고 있어요. 자, 뒤쪽으로 드랍 들어왔던 거, 자, 그거 막았습니다. 돌진광전사, 돌진광전사! 자, 지뢰, 오! 자, 이거는 은근히 지뢰가 잘 안 터졌어요. 상대방, 그러니까 본인의 병력에 조금 더 많이 터져버렸고, 광전사의 중심부가 아닌 끝에 쪽에 터졌기 때문에 오히려 이 병력들이 쫓기면서 병력들이 다 잘립니다. 아, 테란, 자, 병력들이 계속 뒤쪽으로 빠지면서 병력들이 잘렸기 때문에, 어, 지뢰, 자, 삼거신 열광선 사거리 완료되어 있어서 바이킹 없는 상태에서 막아내기가 쉽지 않아요. 아, 지뢰들, 자, 지뢰가 또 있습니다. 지뢰, 지뢰! 오! 자, 삼거신이라 이거 안쪽으로 가둬지게 되면 거신 뒤쪽으로 빠지면서 공격만 컨트롤 신경 써주면 되거든요. 어, 세 번째 멀티 진영 쪽 건설 로봇 껐답니다. 자, 세 번째 멀티 건설 로봇 다 날라갔고 유령을 준비하고 있기는 한데, 자, 광전사, 광전사! 아, 사령부를 날려주지는 못했지만, 자, 그래도 지금 이 정도 피해만 줬어도 김도우 선수가 여전히 유리해요. 최적화 이미 끝났고 네 번째 멀티까지 준비하고, 자, 이제는 고위기사까지 준비합니다.
음, 일단 이재선 선수도 꽤 많은 병력들, 그래도 오병영에서 계속 계속 추가 병력들이 찍어냈고, 병력들이 마지막에는 그래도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병력량은 유지할 수 있게 됐어요. 자, 광전사, 집정관, 사거신, 바이킹의 개체수가 많지 않으면 이 상태에서 밀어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어, 광전사, 오, 자, 불사조로 집에 들어버리고, 자, 그대로 파고 들어가서 게임 끝내려고 합니다. 김도우! 아, 병력의 양에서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뒤쪽으로 빠지면 빠질수록 병력들이 계속 잡히고 있습니다. 추적자가 바이킹 잡아내고 거신이 나머지 병력 정리하면 김도우 선수가 첫 번째 경기 가져가는 분위기인데요. 지지! 김도우 선수가 압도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일 대 영으로 앞. 현재 D조 네 번째 매치의 두 번째 세트 시작됐어요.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김도우 선수입니다. 클래식 김도우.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한 빨, 어, 파란색 테란 이재선 선수예요. 버니 이재선. 한병영 이후에 타이밍 러쉬. 하지만 밤까마귀가 잡히면서 거신에 의해서 공격이 저지당했고, 병력들을 모아주면서 다시 한번 한 방을 준비했지만 그 병력들이 오히려 김도우 선수의 병력에 뒤가 잡히면서 병력들이 많이 잘려버렸죠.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냥 여세를 몰아서 치고 올라가 버렸고 피해를 굉장히 많이 줬어요. 사정, 정찰, 앞마당 멀티까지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이재선 선수도 처음에 병영 완성시키고 나서 정찰을 갈 것처럼 했지만 실제로는 가지 않았고 해병 더블 시도하고 있습니다. 관문과 인공제어소. 경기 극초반이라서 까지는 서로 그냥 눈치 싸움만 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이후에 파수기 황혼의회 올라갑니다. 첫 번째 경기와는 양상을 조금 다르게 잡아가고 있어요. 우관 플레이를 했던 첫 번째 경기보다는 일단 황혼의회 분멸 연구 통해서 추적자로 좀 압박을 하겠다는 생각입니다. 로맨티사이드에서 기본적으로 좀 많이 나오는 플레이 중에 하나. 앞마당 쪽에 관문. 이재선 선수 지뢰드랍 준비하고 있죠. 분멸 연구와 함께 삼관문 로봇공학시설 올라갑니다. 두 번째 병영구. 그나마 뭐 아직까지는 사관문 점멸 추적자 타이밍 러쉬는 아니고, 이러면 세 번째 멀티 타이밍을 가져가게 될 텐데, 기본적으로 앞선 경기와 비슷한 유형의 패턴이죠. 그냥 거신을 생산할 수 있을 때 테크 다 올려놓고 세 번째 멀티 가져가겠다는 생각이에요. 어, 탐사정. 자, 지뢰까지 같이 떨어집니다. 입구 막아주기. 오! 자, 순간 센스 발휘하면서 입구 막았어요. 자, 지뢰, 지뢰, 지뢰. 어, 이 정도면 김도우 선수가 또 잘 막았습니다. 앞선 상황과 조금 비슷하죠. 불사조를 이용해서 첫 번째 경기에서는 침착하게 상대방의 공격을 막았는데, 이번 두 번째 경기도 마찬가지 굉장히 침착하게 상대방의 공격 또 막았습니다. 이재선 선수 입장에서는 아니 이게 막힌다고? 집중력 살아있네 <laughs> 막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자, 굉장히 김도우 선수가 오늘 수비력에서 멋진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극초반에 삼일일 탱크 생산 계속 이어지고 있고, 사이오닉 폭풍 연구가 벌써 진행되고 있어요. 김도우 선수가 평소에도 자주 즐겨 사용하고 있는 빠른 사이오닉 폭풍 연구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일제는 뭐 광전사 추가 생산하고 돌진광전사 업그레이드 완료되는 시점에서 한 번 정도 타임을 잡고 들어가게 될 텐데, 그때 이재선 선수의 해병과 불곰이 얼마나 사이오닉 폭풍에 녹을 수 있느냐, 아니면 최대한 지켜내면서 그 교전, 그 싸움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느냐가 중요해졌습니다. 김도우 선수 입장에서는 상대방의 병력들이 갖춰져 있을 때, 가둬져 있을 때 사이오닉 폭풍 활용하는 게 가장 좋은 상황일 텐데, 이재선 선수는 딱 봤을 때 그냥 전투자극자, 전투방패, 그리고 공일 업그레이드 완료되는 시점에 한 번 정도 진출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어, 화염차, 이런 거에 피해를 받으면 안 되겠죠? 어, 탐사정. 의외로 첫 번째 공격은 잘 막았는데 이 작은 공격에 탐사정 다섯 개가 잘려버렸습니다. 어, 해병과 불곰 올라오고요. 아, 이거 사이오닉 폭풍 자, 다섯 방 정도 활용 가능합니다. 아, 타이밍 빠르거든요. 자, 사이오닉 폭풍, 첫 사이오닉 폭풍. 자, 그리고 환류까지 먹였습니다. 아, 뒤쪽에 사이오닉 폭풍 또 한 번 더 활용이 가능한데 탱크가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진 않았어요. 에이치피 없는 거 바로 집정관으로 합체하고 본진 쪽을 향해 들어갑니다. 김도우 선수의 이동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를 않다는 걸 이용해서 본진 쪽까지 공략에 나서고 있는데, 이 병력들 뒤쪽으로 돌아오면 정면 쪽에 또 들어갈 수 있는 소수의 병력들이 남아있긴 하거든요. 자, 광전사와 추적자, 자원적인 타격만 입지 않으면 됩니다. 사이오닉 폭풍. 자, 정면 쪽에 병력이 별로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자, 광전사 한번 안쪽으로 좀 깊숙이 들어가 봤고요. 자, 병력들을 정면 쪽에 있는 병력들이 잘라냈기 때문에 후속 공격에 대한 대비를 안 해도 됐어요. 김도우 정말 좋은 판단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재선 세 번째 멀티 완성시키고 궤도사령부 업그레이드, 오일일 체제에서 병력 생산 계속 이어지고 있죠. 이 정도 선에서 막은 거는 김도우 선수가 정말 잘 막았고, 결국에는 자원적인 타격을 전혀 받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병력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에서 다시 한번 광전사 그리고 고위기사 보유하면서 수비하기 위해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계속 곳곳에 광자포도 지어주고 있고, 앞마당 쪽으로 들어오는 공격, 추가 광전사 찍으면서 오, 막아내고 있어요. 지뢰가 또 터졌습니다.
중요한 의료선은 일단 가득 찬 의료선 한 개는 살아서 돌아왔고, 지뢰도 모두 제거하면서 변수를 없애고 있죠. 계속 수비적인 움직임. 탐사정이 좀 잡혔지만 충분히 복구는 가능한 상황에서 네 번째 멀티도 이제는 좀 가져갈 준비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차원분광기는 한 기 나왔고, 이러면 공격 타이밍 잡아주겠다는 생각이죠. 두 번째 로봇공학 시설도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김도우 선수의 이번 공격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상대방의 병력들을 줄여줄 수 있느냐인데, 지뢰 배치까지는 괜찮거든요. 광전사를 딱 녹여줄 수 있는 좋은 포지션을 잡아놨습니다. 자, 차원분광기에 타있는 고위기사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사이오닉 폭풍 활용하면서 뚫어줄 수 있을지. 자, 광전사, 광전사! 자, 지뢰 데미지 다 받았습니다! 자, 사이오닉 폭풍! 자, 뒤쪽에 고위기사 다 내려요. 집정관으로 합체해놓은 고위기사도 있고, 자, 사이오닉 폭풍 또 한번 고위기사 합체해주는 거 필요해 보이는데요. 자, 뒤쪽에 또 있습니다. 자, 근데 뒤쪽으로 빠지면 지뢰가 있어서 이거 뒤쪽으로 이제 빠지지도 못해요. 자, 사이오닉 폭풍 한 방 더 있습니다. 한 방 더 있습니다. 지뢰! 자, 사이오닉 폭풍 정타로 마지막 한 방 더 들어갔는데요. 이재선, 이재선. 자, 이거 막아야 됩니다. 거의 다 막기는 막았어요. 자, 추가되는 병력이 마지막 집정관까지 잡아내면서 막았습니다. 건설 로봇 서른한 기가 잘렸고, 아, 자극제 먹으면서 계속 달려보지만 해병의 개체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차원분광기는 살릴 수 있는 상황. 자, 거신 생산 집중하고 있죠. 바이킹이 없는 상태라면 이거 거신 두 기 그리고 열광선 사거리까지만 업그레이드 완료돼도 아슬아슬하게 막을 수 있는 분위기이긴 한데, 네 번째 연결체는 지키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자, 스캔 광전사밖에 없다는 거 확인했고 거신 나오는 것도 봤습니다. 오히려 이재선 선수가 네 번째 사령부를 가져가고 있고, 와, 지뢰 드랍. 자, 뒤쪽으로 돌리는 사이오닉 폭풍 고위기사가 있었고 지뢰 드랍을 통해서 탐사정이 잘렸어요. 충분히 거신을 추가 생산해주고 있는 가운데 이재선 선수도 이제는 복구를 계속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 바이킹 생산 이어지고 있고요. 앞마당 쪽에 아직 최적화는 완성되지 못한 상태에 트리플도 건설 로봇의 개체수가 상당히 모자라 보입니다.
서로 지속적인 뭐 공격적인 움직임 취해주고 있고, 난전도 그때그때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거신이라는 변수를 주고 있거든요. 다거신입니다. 문제는 바이킹이 조금씩 쌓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주면 줄수록 이재선 선수도 충분히 수비할 수 있는 병력들을 확보할 수 있게 되거든요. 자, 병력들 갈렸습니다. 자, 이재선. 이러면 김도우 선수도 그냥 엘리전을 선택할 수밖에 없게 되죠. 이쪽으로 빼기에는 너무 많은 길을 건너왔고, 자, 무조건 엘리전 싸움에서 압도적으로 병력들 잡아내고 나머지 자, 최종 교전에서 승리를 거두는 싸움을 해줘야 됩니다. 본진 장악 빠르게 확보해줘야 되고, 자, 바이킹이 많아서 이거 거신 어중간해요, 싸우기가. 앞마당 멀티도 날아가고 이제는 본진 차례. 자, 귀환 타고 돌아가는데 많은 병력이 돌아가지는 않았습니다. 어, 애매한 상황. 아, 들어갑니다. 어, 탐사정 대박 났어요. 어, 아, 택진이 누구냐고요? 어, 엔씨소프트 사장님이요? 자, 그리고 앞마당 쪽에 날아갔던 건설 로봇, 본진 쪽에 있는 사령부까지 뛰어서 자원채취 이어가려고 합니다. 아, 근데 이 트리플, 아니, 이 아홉 시 쪽에 멀티가 아직은 살아있지만 자원이 많이 남아있지 않거든요. 아, 병력, 순수 병력의 양은 지금 이재선 선수가 좋기는 한데 스플래시 유닛이 많다는 점. 아, 오, 유령, 어, 유령 녹았습니다. 자, 이엠피, 이엠피, 사이오닉 폭풍. 근데 이거 거신 녹으면 답 없거든요. 아, 지지. 이재선 선수가 두 번째 경기 승리를 거두면서 일. 네 번째 매치의 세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버니 이재선 선수입니다. 그리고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김도우 선수예요. 양 선수가 굉장히 비슷한 싸움, 굉장히 좋은 싸움.
one side하게 게임이 끝나지 않고 초반에 이재선 선수가 조금 공격적인 움직임의 빌드를 선택을 한다면 김도우 선수가 그거 막아내면서 반대로 좀 유리하게 경기를 펼쳐가는 상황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또 변수를 주면서 계속 계속 이재선 선수가 지속적인 견제를 통해서 어찌됐든 김도우 선수에게 틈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을 김도우 선수가 너무 수비를 퍼펙트하게 오늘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왠지 김, 이재선 선수가 조금 수비적인 움직임을 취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반대로 김도우 선수가 전진 수정탑 지으면서 관문 준비해요. 투관문입니다. 자, 이러면 광전사와 삼추적자 타이밍이 진짜 위기 상황이 될 수 있는데 앞마당 멀티 방해하는 움직임. 그래도 이재선 선수가 이번에는 건설로봇 서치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반응로 붙여주고, 아, 이거 앞마당 멀티 없는 거 보니까 바로 취소하죠. 급한 대로 뒤쪽으로 돌아가서 벙커 지어주고 군수공장 지어주면서 사이클론 생산을 극대화해줘야 되는데, 자, 투사도, 자, 광전사 제끼고 일단 사도 찍었습니다. 자, 입구 쪽 벙커 반응로도 못 붙여줘요. 이러면 자, 오히려 앞마당 멀티 가져가려고 생각했던 김도우 선수, 하지만 요 공학연구소가 지어지면서 멀티 타임이 조금씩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어, 우주관문, 공학연구소 아직도 앞마당 멀티 못 가져가게 막아주고 있어요. 자, 본진 쪽에 두 번째 사령부 지어주고요. 이러면 그냥 뭐 김도우 선수는 어찌됐든 이 앞마당 멀티 확보하고 그냥 무난한 운영을 선택하게 될 텐데, 우주관문을 준비하는 플레이 자체도 굉장히 눈에 띄네요. 어차피 사이클론 나올 거고 불사조로 들어올리면 무용지물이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는 거겠죠. 범불사조.
이재선 선수도 일단은 해병 한 개씩 계속 생산. 마음 같아서는 이거 반응로 붙여주면서 해병 두 개씩 찍고 싶을 텐데 또 워낙 압박을 거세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상황이죠. 해병 탱크 두 번째 관문, 세 번째 관문이죠. 여기까지. 모사조로 테크를 준비하는. 근데 이게 로봇공학 시설이 아직 자체에 올라가지는 않았기 때문에 평소에도 좋아하는 황혼에 올리면서 뭐 고위기사 타이밍을 앞당긴다거나 이런 플레이도 좀 변수일 수 있겠지만 안 한다는 보장은 없겠죠. 해병 탱크 벙커 지어가면서 자리하기 시작합니다. 뭐 이재선 선수 입장에서는 당분간은 완벽한 수비가 필요하고 양산체제를 갖춰야 되는데요. 야, 병력이 별로 없을 때 치고 들어가서 자릅니다. 탱크 잘리면 난리 나는데요. 이재선! 지지!